오늘 참교육 할 대상은 김가면라이더입니다. 자, 지금 곧바로 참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님의 모습으로 변신.
나 예수 그리스도이니라.
착한 마음을 가진 한 명이 이내게 어리석은 악에 물들어버린 양 한 마리를 혼내달라고 부탁하였으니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혼줄 낼 것이니라. 자신의 닉네임을 바꿔도 모를 줄 알았더냐. 악질 유튜버 김가면라이더여. 그리고 넌 나쁜 인간이니까 가면라이더라는 이름은 어울리지가 않다. 쓸 자격이 없다. 난 이미 내 악행에 대해서 다 알고 있고 한국의 유튜버와 시청자와 네티즌과 국민분들도 손바닥 보듯이 전부 다 알고 계시다. 아주 심각한 정신병에 걸린 채로 본계정으로 배형원 유튜브 채널과 다른 유튜브 채널에 와서 자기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달라고 댓글 도배하며 어그로 끌며 당신 유튜브 채널 구독을 했습니다 라고 새빨간 거짓말을 했고 아주 뻔뻔하게 자기는 안 그랬다고 하면서 자기 자신의 죄와 잘못을 시인하지 않더구나. 그리고 그림 그리는 실력은 영 좋지 않더구나. 모든 이들에게 부계정으로 악성 댓글로 무례한 태도로 협박 강요에 불쾌한 말과 욕설을 해서 막말을 너무 심하게 하고 정신적으로 힘들게 하고 쓸데없이 감정 소비하게 만들며 귀찮게 하였구나. 지옥에 가기 싫다면은 그대가 저지른 악행에 대하여 그대가 한치의 거짓이 없는 진심으로 유튜버 배형원과 다른 유튜버와 전세계 사람들에게 사죄하며 유튜브 채널을 삭제하자마자 떠나거라.
그리하지 않겠다면 사탄에게 지옥으로 데리고 가라고 말하겠다. 각오하는 게 좋을 게다.